인도 이슬람 문화. 13세기 델리 술탄 왕조. 그동안 인도에 침입한 이민족들은 인도의 문화와 전통을 받아들이면서 기존 인도 문화에 동화되었다. 1세기 쿠샨족도 불교와 카스트 질서를 받아들였고 6세기 에프탈족들도 힌두교와 카스트 질서를 받아들였지. 그런데 이슬람 세력만은 달랐다. 유일신 알라의 가르침을 내세워 인도인의 종교를 억압하고 힌두 사원의 신상들을 부숴버린 것이다. 술탄, 우상숭배를 하지 말라는 델리 술탄국의 상징인 이슬람 사원 쿠투브 미나르는 아직도 남아있다. 그들은 인도 고유의 카스트 제도도 부정했다. 알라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한 거임. 때문에 힌두교와 카스트 제도로 차별과 고통을 받던 하층민들과 일부 상인들에게는 이슬람교는 가뭄의 단비와도 같았다. 왕, 이슬람교 무지 좋다는. 하지만 모든 이를 유혹하기에는 인도의 인구가 너무 많았고 대다수 인도인들은 좀처럼 오랜 종교와 관습을 버리려 하지 않았다. 심지어 하층민조차도 그러했다. 지금은 그냥 참고 순응해야 내세를 보장받을 수 있어. 결국 델리의 술탄들은 소수의 무슬림들이 다수의 힌두교 전통을 강제로 바꿀 수 없음을 인정해야만 했다. 아, 놔. 이슬람이 안 먹히는 곳은 또 처음 보네. 때문에 지배층들은 더 이상 이슬람을 강요하지 않았고 대신 지지야라 불리는 인두세만 부과하도록 했다. 이슬람교 안 믿겠다고? 그럼 인두세나 내. 지지야를 내는 인도인들의 모습이다. 그러면서도 힌두교도들에게 손을 내밀었으니 어찌됐든 국가를 통치하려면 인재가 필요함. 힌두교도들에게도 관직을 개방하겠다는 그런 관용적 정책으로 델리 술탄국은 비록 일시적이었지만 14세기 초 데칸고원 남부까지 영토를 넓힐 수도 있었고 인도 특유의 풍부한 농업 생산력과 이슬람 특유의 상공업과 무역이 결합하여 막대한 재력을 축적할 수 있었다. 펀잡 지방의 황금성 암리차르는 16세기경에 이 재력을 바탕으로 지어졌다. 그 결과 도시 규모는 더욱 커져 수도 델리는 인구 50만에 이르는 세계적인 대도시로 성장한다. 당시 중국 북경과 더불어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였음. 13에서 16세기 인도 이슬람 문화의 탄생. 인도의 문화를 엿보면 왠지 중동과 비슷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된다. 무굴 시대 당시의 델리의 모습이다. 착각인 것일까? 아니다. 실제로 그런 부분이 있다. 델리 술탄 왕조 이후 인도 왕조에는 줄곧 중동 문화가 이식되었고 이를 두고 흔히 인도 이슬람 문화라 칭한다. 더 정확히 말하자면 이란의 선진 문화가 인도와 아라비아 등지로 퍼졌다는 게 맞겠지만 말이다. 사실 이슬람 문화는 이란이 키워나가고 발전을 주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님. 어떤 것들이 있을까? 먼저 우르두어가 있다. 인도를 점령한 이슬람 세력들은 지배층은 튀르크인들이었지만 다수는 이란인들이었고 이들은 페르시아어를 사용했다. 때문에 페르시아어는 곧 지배층의 언어를 상징하였다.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 페르시아어에 델리 지역의 고유어가 혼합되어 독특한 언어로 변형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르두어다. 말하자면 우르두어는 페르시아어의 튀르크어, 아랍어, 그리고 토착어까지 섞인 언어다. 오늘날에도 6,500만 명이 사용하는 세계 랭킹 21위 언어임. 또 미술에 있어서도 페르시아의 세밀화가 전파되어 인도의 그림을 보면 중동의 그림과 매우 유사하다. 페르시아의 그림이다. 그리고 무굴 시대의 그림이다. 양식이 유사함을 알 수 있다. 건축물의 경우도 돔, 아치, 첨탑과 같은 페르시아 양식이 인도까지 전파된다. 흔히 모스크 양식의 이슬람 사원을 아라비아 전통으로들 알고 있지만 실은 페르시아 전통 양식임.
콘스탄티노플에 지어진 하기아 소피아 성당도 페르시아 양식의 영향을 받았다. 음악에서는 강한 음률과 빠른 템포가 강조되는데 이는 페르시아 전통악기인 시타르와 타블라, 나이 등이 영향을 주었기 때문이다. 괜히 인도 음악과 중동 음악이 비슷한 게 아니라는. 또 페르시아 전통 복장인 스카프와 파자마도 유행한다. 어? 스카프하고 파자마가 이란 기원이었어? 인도인의 주식인 쌀에 무슬림이 즐겨 먹는 양고기가 어우러진 볶음밥 비랴니를 먹기 시작한 것도 바로 이 무렵부터다. 귀족들의 경우 페르시아 전통 스포츠인 폴로를 즐겼는데 당시 폴로는 중국을 거쳐 고려에까지 소개되어 인도의 폴로이다. 페르시아의 그것과 거의 유사하다. 고려에서는 격구라 불리며 귀족들 사이에 큰 인기를 끌었다. 일설에 따르면 이성계도 격구 고수였다 한다. 15세기 시크교의 탄생. 인도 이슬람 문화의 대표적 사례로 꼽는 시크교가 만들어진 것도 바로 이때였다. 왜 시크교임? 시크한 종교라? 그건 아니고 산스크리트어로 교육을 뜻하는 말에서 유래됐담. 시크교는 이슬람교와 힌두교의 장점을 결합해 만들어진 종교인데 시크교의 창시자 나나크의 말을 들어보면 이렇다. 힌두교는 왜 이리 신들이 많은 건지. 소도 믿고 뱀도 믿고 원숭이도 믿으라고? 차라리 나를 믿고 말지. 우상숭배는 나쁜 거임. 만물을 창조한 신은 오직 하나라고. 그렇다고 이슬람교를 믿자는 얘기도 아님. 하루에 메카를 향해 5번씩이나 기도하라고? 왜 그렇게 종교가 형식적임? 신앙은 순수한 마음에서 우러나와야지. 그리하여 나나크는 시크하게 시크교를 창시하게 되었던 것이다. 모든 인간은 신 앞에 평등함, 카스트 제도는 사악한 것임. 몸과 마음을 순수하게만 하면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음이야. 그러니 면도나 이발 같은 거 하지 말라는 신이 주신 것을 함부로 훼손하면 안 됨. 그리하여 시크교도들은 머리에 터번을 쓰고 수염을 덥수룩하게 기르고 다닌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청결을 강조했고 직업도 강조했다. 그렇다고 몸을 더럽게 하고 다니자는 말은 아님.
빗은 항상 가지고 다니고 속옷도 꼭 입고 다니자는, 또 직업에 충실하고 봉사하면서 살자는 이런 이유로 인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걸인들 중에서 시크교도들은 좀처럼 찾아볼 수 없다. 또 단검을 평상시에 항상 차고 다니도록 했다. 용기를 위해서, 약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항상 칼을 차고 다니자는 때문에 인도에서 터번을 쓰고 수염을 기르고 단검을 차고 다니는 사람들을 본다면 십중팔구 시크 교도들인 것이다. 또 시크 교도들은 군인이나 경찰 직업에 종사하는 경우가 많다.